검색량이 300% 이상 된다라는 기사도 나오고, 카고 팬츠는 기본이 되는 아이템이지만 최근 가장 인기가 많은. 자, 안녕하세요. 태용백과. 오늘은 그냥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있죠. 스트릿 우먼 파이터 시즌 2가 이제 시작이 됐고, 패션이 굉장히 파급력을 많이 주고 있어요. 스트릿 우먼 파이터 시즌 2를 보면서 조금 더 나아가서 스트리트 패션에 대해서 한번 태용백과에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아직까지 저는 최애는 바다. 일단은 프로포션이 훌륭하고 그 챌린지 난리 났죠. 스모크. 제가 또 벅스로 음악을 듣지만 벅스 1위에요 지금. <laughs> 2위가 뉴진스고 뉴진스 이겼어. 커팅이 들어가 있는 모터사이클 자켓 같은 것들, 이런 것들 입었을 때 되게 좋았고, 아카넨 너무 좋아요. 아카넨 스타일에서 제일 좋았던 거는 오타니 유니폼을 입고 나왔죠. 레플리카 저지를 입고 나왔는데, 버건디 컬러의 오타니 유니폼을 입고 나왔는데, 스포츠 저지 같은 경우는 지금 blokecore라 그래갖고 스트릿 우먼 파이터에서도 되게 많은 사람들이 blokecore 티셔츠를 입거든요. 근데 아카넨은 그 blokecore 느낌보다는 진짜 아카이브 느낌으로 입었어. 제가 오늘 입고 있는 이 옷이 제가 다 고등학교 때부터 갖고 있는 그런 옷들이거든요. 이거 지금 보시면 등에 이거 데릭 지터예요. 되게 옛날 뉴욕 양키스 전설적인 선수고, 지금 요즘 애들은 데릭 지터 말고 딴 선수 거 입죠. 우리가 스트리트 패션이라고 하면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이 시작점이 된 거죠. 스트리트 패션을 정말 제일 잘 입는 셀럽 중에는 거의 대부분이 뮤지션들인데 약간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이 많잖아요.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사람이 뭐 트래비스 스캇, 에이셉 라키, 그 사람들의 스타일이 스트리트 패션과 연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유스럽고 거칠고 약간 이런 문화들인데, 이런 것들이 좀 패션에서 녹여지면서 공통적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은 조던을 들 수가 있죠. 누구나 하나씩은 다 갖고 있는 이제는 must have 아이템이 되지 않았을까 싶고, 어디에다가도 스타일링을 붙여놔도 사람을 힙하게 보여주는 어떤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우리가 게임에서 보면 이 신발을 하면 뭐가 상승하잖아. 그러니까 조던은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이 신발을 사면 스타일 지수가 이 정도 상승하는 느낌을 주는 마법의 아이템이죠. 이게 제일 고가야, 내가 갖고 있는 조던 중에서. 이게 오프화이트랑 콜라보했던 조던이고, 서울 패션위크 할 때 피날레 인사 때 무조건 신고 싶으니까 사다 줘 해서 정말 힘들게 구했던 그 당시에 콩코드. 전 세계 스트리트 패션의 문화에서 신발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아이템, 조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스트리트 패션에 대한 것들을 되게 많이 볼 수 있는데 여자들 편이잖아요. 여자들은 되게 크롭하죠. 상의는 딱 붙게 입는 쫄티 이렇게 입고 밑에를 되게 와이드하게 카고 팬츠, 비니, 이게 지금 검색량이 300% 이상 된다라는 기사도 나오고, 카고 팬츠는 기본이 되는 아이템이지만 최근 가장 인기가 많은 카고 팬츠는 multi pocket 카고. 랄프로렌에서 탄창 바지라 그래갖고 90년대 입던 바지인데 이게 트래비스 스캇이 또 입으면서 다시 아카이브를 애들이 구하게 되는, 약간 이런 것들이 스트리트 패션에서 팬츠에서는 조금 근간이 되는 느낌이고, 액세서리로는 비니, 볼 캡, 선글라스. 제가 이 선글라스 오늘 아침에 구매한 건데 오발형, 옆으로 이렇게 해서 동그란 모양인데 얘는 오발형에서 약간 캡 느낌이거든. 이게 셀린 이번에 신상인데 약간 요런 것들이 스트리트 패션 좀 유행. 캡 모자 같은 것도 약간 좀 눌러 쓰는 게 요새는 조금 더 유행. 그래서 비니라는 아이템도 잘 써야 되는데 비니를 쓸 때는 숏비니보다는 푹 눌러 쓸 수 있는 비니가 조금 요즘 스트리트 패션에서는 인기가 많은 것 같아. 사실은 얼굴 살을 좀 많이 빼고 쓰시던지 아니면 얼굴이 좀 작으신 분들이 쓰셔야 되는데 볼살이 많으신 분들이 그걸 쓰시면 약간 좀 당황스러운 사태가 벌어지기 때문에 약간 좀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추천할 만한 브랜드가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근본, 예, 근본에 대한 얘기를 하죠. 우리가 고등학교 때 입었던 이런 옷들을 지금 다시 이렇게 입을 수 있다는 거는 사실 근본 하나만 잘 사놓으면 유행은 돌고 돌기 때문에 그때마다 착용을 할 수가 있거든. 나이키, 조던, 그 다음에 아디다스 정도. 그 다음에 뭐 당연히 스트리트 패션 하면 이 브랜드 빼놓을 수 없죠. 슈프림, 스투시. 스투시도 한 바퀴 돌았던 게 우리 뉴욕 가면 스투시 매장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얼마 전에 지나가니까 슈프림만큼 스투시도 줄이 서 있는 거야. 스투시 많이 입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블로커를 우리가 논하면서 블로커를 하나의 유행으로 보지 말고 사실 하나의 스타일로 본다면 저지 하나씩은 그냥 사놔도 될 것 같은데, 베이스볼 저지는 뉴욕 양키스, 이건 나이키거든? 근본은 아니야. 근본은 스타터하고 미켈 앤 네이슨이라는 브랜드하고, 사실 이런 브랜드들이 레플리카 저지를 살 수 있는 저지류 하나 사주면 이거는 진짜 두고두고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특히 여름에 반바지에다가 이런 반팔 저지 같은 거 입으면 너무 좋거든요. 아 뭐야, 너무 옛날 브랜드만 얘기해주잖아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ERL, 예, 제가 요즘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진짜 빡세요. 스트리트 브랜드로 봐야 되는데 좀 하이엔드 브랜드예요. 디올하고 아마 콜라보 하셨을 거야. 스트리트 패션의 하이엔드의 빈티지까지 다 볼 수 있는 브랜드여서 전 ERL 좀 추천하고 싶고, 데님 티어스라는 브랜드 추천해주고 싶은 게 요즘에 어쨌든 그 하이엔드 브랜드들하고 콜라보하는 스트리트 브랜드들이 좀 주목을 많이 받잖아요. 가장 최근에 디올하고 콜라보했던 브랜드, 이런 브랜드들이 어쨌든 근간이 스트리트이기 때문에 나이키하고 데님 티어스, 나이키하고 ERL 약간 이렇게 섞어 입는 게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죠. 하이엔드 패션하고 스트리트 패션을 믹스해서 입는 것이 최근에 가장 세련된 스타일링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디자이너로서 <laughs> 스트리트 패션을 입는 팁에 대한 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스트리트 패션이라고 하는 게 어떤 하나의 아이템들을 가지고 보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스타일링에서 나오는 무드들이 크거든요. 가장 또 대표적인 아이템 중에 하나가 스타디움이거든. 의외로 이번에 스트릿 우먼 파이터에서 스타디움 엄청 입고 나오더라고. 스타디움은 스트리트 패션의 아이템이 아니잖아. 스포티즘에 대한 얘기일 수도 있고 아이비리그나 프레피리그에 대한 얘기일 수도 있고 어쨌든 클래식에 대한 얘기잖아. 스트리트 패션을 멋스럽게 입는다라고 하면 정말 근본이 되는 아이템 하나, 예를 들면 조던이라든지 레플리카 저지라든지, 그 다음에 가장 요즘에 트렌디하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으로 포인트, 예를 들면 이런 오발형의 어떤 그런 하이엔드 브랜드의 선글라스라든지 모자를 조금 더 요즘에 힙한 느낌으로 좀 해준다든지, 약간 힙한 브랜드 하나, 근본 브랜드 하나 이렇게 섞어서 매칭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연령대가 있는 사람이 입는 스트리트 브랜드. 오늘 난 PD님이 시켜갖고 진짜 이렇게 입고 나온 거지. 내가 사실 이렇게 나 1년에 한 번 정도 입어요. 근데 내가 만약에 스트리트 패션 입는다 그러면 저는 이 팬츠에 안에 그냥 화이트 티에 oversize tailored 자켓에 볼 캡만 써줘도 스트리트한 느낌을 줄 것 같아, 충분히. 그리고 내가 최근에 가장 많이 입는 게 멀티 카고 팬츠 포켓 있는 거 자라 거거든. 그러니까 의외로 SPA 브랜드에 가면 그런 근본템에 대한 아카이브랑 비슷한 걸 많이 살 수 있다. 근데 사실 그게 자라가 많아. SPA 브랜드에서도 하이엔드 패션이나 아카이브에 대한 걸 비슷한 것들을 잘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발품을 많이 팔아라. 어쨌든 그런 팁들을 좀 많이 주고 싶어요. 아직도 구독 안 눌렀어? 스트릿 우먼 파이터 시즌 2를 보면서 스트리트 패션이 다시 열풍이 불고 있죠. 지금 뭐 올드 머니를 얘기하고 있지만 스트리트 패션이 식지 않는 인기를 보면서 스트리트 패션은 하나의 어떤 그런 트렌드가 아니라 하나의 어떤 스타일로 봐야 된다라고 보는데, 가장 하고 싶은 얘기는 가장 기본이 되는 것부터 시작했으면 좋겠다. 정말 잘 산 아이템 하나는 10년, 20년을 입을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팁을 드리고 싶습니다. 확실하게 스우파의 가장 큰 매력은 스맨파보다 훨씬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여자들끼리 싸우는 게 더 재밌다고. 저도 패션 서바이벌 굉장히 많이 나가봤지만 와, 저런 말을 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왜냐면 사실 다 씬에서 분명히 누군지 인지하고 있고 또 굉장히 관계가 굉장히 좀 다 친할 텐데 아무리 방송이라고 해서 좀 센 멘트를 날린다고 해도 저 정도는 못 날리거든요. 진짜 싸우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게 정말 시청률의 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